워크존? 이게 뭐지? 나는 이거를 최근에 사용한 적이 없는데? 이런 식으로 추적할 수 있겠죠. 그럼 이놈이에요. 잡았다 요놈. 그러면 이거예요. 그럼 이거 지우시면 돼요. 저는 사실 워크존이라는 걸 사용합니다. 만렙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바일랩입니다. 오늘은 스마트폰에서 갑자기 뜨는 광고를 없애는 방법을 정리를 해봤어요. 제가 사실 스마트폰 광고를 없애는 방법을 몇 가지로 올렸었죠. 첫 번째는 private 디엔에스를 활용해서 어플 설치 없이 광고를 없애는 방법. 그리고 두 번째는 크롬 광고, 크롬에서 나오는 주기적인 광고 안내를 없애는 방법을 정리를 했었는데, 이런 것들은 사실 어느 정도 공식적인 광고라고 할 수 있는데, 오늘 제가 설명드리고자 하는 건 인터넷을 하던 뭐 전화통화를 하던 문자를 보내던 카톡을 하던 스마트폰으로 뭘 하다가 갑자기 그냥 화면이 나와서 뭐 당신의 스마트폰은 위험합니다 뭐 그런 문구가 나온다거나 아니면 무슨 성인 광고 같은 게 나온다거나 갑자기 뜬금없이 나오는 광고들이 있어요. 이게 진짜 짜증나죠. 이런 광고들은 정말 격렬하게 욕을 해도 됩니다. 정말 나쁜 놈들이에요. 그죠? 사실 이런 광고는 기본적으로 설치에 기반을 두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의 스마트폰에 어떤 어플이 설치되어 있는지 잘 기억하고 잘 관리를 하고 있는 분이라면 굉장히 쉽게 어떤 어플 때문에 이런 문제가 발생이 됐다라고 추적할 수 있지만, 사실 대부분의 분들은 내 스마트폰에 어떤 어플이 설치되어 있는지까지 생각하시는 분들이 그리 많진 않죠. 저도 사실 그렇고요. 그래서 이런 광고들이 나올 때마다 어떡하지? 초기화 할까? 막 이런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 제가 지금 설명드리는 방법대로 하면 바로 정확히 그 악성 코드, 악성 광고를 내뿜는 그 어플을 정확하게 콕 집어서 지우실 수 있습니다. 굉장히 쉬우니까 일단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되고요. 어플을 하나 설치하셔야 되는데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고클린입니다. 일단 고클린을 플레이스토어에서 설치를 해주시고요. 고클린 검색하면 되겠죠? 고클린, 고클린 하고 띵 누르시면 고클린 광고 앱 찾기 데이터 사용량 라고 써있어요. 설치. 예, 설치는 금방 되실 거고요. 설치하고 난 다음에 열기 한번 눌러볼게요. 네, 이렇게 고클린 앱 접근 권한 실행 안내 나오면서 어쩌고저쩌고 요 권한을 설정해 달라고 하는데 그때 확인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안내 문구 있죠? 앱 사용 시간 측정을 위해서는 고클린 사용 정보 접근 권한이 필요합니다. 설정하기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이렇게 나오죠. 요때 사용 정보 접근 허용 메뉴에 고클린이 허용 안됨으로 되어 있는 게 기본이에요. 얘를 선택을 하시고요. 그리고 사용 추적 허용을 활성화를 시켜줍니다. 됐죠? 그리고 나서 뒤로 가기, 뒤로 가기.
됐죠? 그럼 다시 나왔어요. 고클린이라는 요 앱은 단순히 광고를 없애주는 기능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기능들을 제공하고 있기는 해요. 그런데 제가 여러 가지 기능들을 다 설명을 하게 되면 워낙에 영상이 길어지니까 오늘은 요 광고를 딱 찾는 방법만 깔끔하게 그것만 딱 집어갖고 삭제하는 방법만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실행을 하셨으면 그 다음에는 신경 쓰지 마시고 여러분 하고 싶은 거 하세요. 하고 싶은 거 뭐 있지? 저는 모바일랩 유튜브를 감상하고 싶어요. 그래서 모바일랩 들어가셔도 되고, 아니면 뭐 인터넷 들어가서 웹서핑을 하셔도 되고, 게임을 하셔도 되고, 평소처럼 하세요. 됐죠? 평소처럼 하시다가 갑자기 이상한 광고가 땅 하니 떴어요. 그러면 광고가 땅 뜨면, 그러면 지금 하던 일을 잠시 멈추시고, 뜨자마자 바로 엄청나게 멈추고 그럴 필요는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 지금 광고 뜬 시간을 얼추 확인해 주세요. 분 몇 초까지 확인할 필요는 없지만 최소한 뭐 몇십 몇 분 정도에 떴구나 라고 기억을 하고 계셨다가 하고 있는 작업을 잠시 멈추시고 고클린을 다시 실행합니다. 여기 있네. 고클린 실행해 주세요. 그럼 이렇게 나오실 거예요. 첫 화면은 당연히 약간 다를 수 있습니다. 다른 거 신경 쓰지 마시고 우측 상단 광고 찾기라고 있어요. 보이시죠? 선택을 해주시고요. 그러면 이게 뭐냐면요, 여러분이 지금 스마트폰을 사용하면서 실행되었던 여러 가지 어플들의 목록이 쫑쫑쫑쫑쫑쫑 나오는 거예요. 됐죠? 저는 지금 테스트를 위해서 한 번씩 실행을 바로바로바로 바로 했어요. 근데 저처럼 이렇게 뭐 이 분 전, 이 분 전, 이 분 전 이런 식으로 나오진 않겠죠. 아마도 뭐 어떤 거를 이 분 전에 사용하고, 어떤 거는 사 분 전에 사용하고, 어떤 거는 십 분 전에 사용하고 그런 식으로 나올 거 아니에요? 그죠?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제가 쉬운 이해를 위해서 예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오 분 전에 이 일이 발생이 됐어요. 그러면 광고 어플은 광고가 발생되기 이전부터 이미 메모리에 상주하고 있기 때문에 오 분 전에 무언가가 발생이 됐다면 오 분, 육 분, 칠 분, 팔 분, 구 분, 십 분 전에 어떤 어플이 실행이 됐는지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깔끔하죠? 예를 들어서 오 분 전에 발생이 됐다면 사 분 전, 삼 분 전, 이 분 전, 일 분 전에 발생된 거는 의미 없어요. 그거는 의심하실 필요 없어요. 왜냐면 발생이 되기 이전에 이미 실행이 돼야지만 광고가 나오는 거지, 광고가 나오고 난 다음에 앱이 실행될 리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오 분이라면 오 분, 그리고 육 분, 칠 분, 팔 분, 구 분, 십 분 전에 발생되었던 어플들의 리스트를 보시고 그리고 난 다음에 추적을 하시면 됩니다. 메시지? 오케이, 나 메시지 사용했어. 그리고 카카오톡? 어 그래, 나 카카오톡 사용했어. 왓츠앱? 어, 나 왓츠앱 사용했어. 그런데 워크존? 이게 뭐지? 나는 이거를 최근에 사용한 적이 없는데? 이런 식으로 추적할 수 있겠죠. 그럼 이놈이에요. 잡았다 요놈. 그러면 이거예요. 그럼 이거 지우시면 돼요.
저는 사실 워크존이라는 걸 사용합니다. 일할 때 출퇴근에 사용하는 어플인데 예를 든 것 뿐이에요. 그래서 시간을 보시고 악성 광고가 떴던 시간 즈음의 리스트를 쭉 보신 다음에 여러분께서 실행하지 않았던 어플이 있다면 그놈이 범인입니다. 됐죠? 깔끔하죠? 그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 예를 들어서 워크존이라는 요 어플이 딱 그 상황에 맞닥뜨려지는 어플이라고 예를 들어 볼게요. 그러면 우측에 보시면 델이라고 있죠. del, delete죠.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애플리케이션 정보라는 게 쭉 나옵니다. 그때 제일 하단에 삭제라고 있어요. 삭제. 보이시나요? 삭제 눌러주세요. 띵. 이 앱을 제거하시겠습니까? 확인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어플리케이션이 삭제가 되는 거예요. 됐죠? 너무 간단하죠? 이런 식으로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의심되는 그 어플이 지워지는 거고요. 그리고 나서 여러분 또 하고 싶은 거 하세요. 악성 광고 얘네들은 바이러스 같은 애들이어가지고 하나만 심지 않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방법으로 해서 하나 지워보시고 그리고 나서 또 작업을 하시다가 광고가 또 떴다 그러면은 똑같이 고클린 열어가지고 추적 추적 추적해서 잡았다 요놈에서 또 하나 지워보시고 그런 식으로 한 두세 번만 하시면, 물론 한 방에 잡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두세 번 정도 하신다는 생각을 가지고 그렇게 진행을 하시면 아주 깔끔하게 지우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장담컨대 갑자기 뜨는 악성 코드는 이 방법으로 무조건 지울 수 있어요. 괜찮은 방법이죠. 그러니까 한번 실행을 한번 해보시고요. 주의사항이 딱 한 가지가 있습니다. 한 가지는 뭐냐면 스마트폰에서는요, 여러분께서 실행하지 않아도 스마트폰의 유지관리를 위해서 자연적으로 실행이 되는 어플들이 종종 있어요. 아주 대표적인 게 여기 보이시나요? 패키지 설치 프로그램, 그리고 설정, 그리고 뭐 갤럭시를 사용하시는 분이라면 삼성이랑 관련되어 있는 그런 어플들, 그리고 뭐 안드로이드 폰이니까 안드로이드에 기본적으로 실행이 되는 그런 어플들, 그런 것들은 잘 지워지지도 않거니와 그거는 악성 코드가 아니기 때문에 그건 패스하셔야 됩니다. 여러분께서 이름을 보시면 얼추 추적이 됩니다. 왜냐면은 뭐 패키지 설치 프로그램 이런 것들은 대충 느낌이 오잖아요. 그리고 뭐 삼성 페이, 뭐 삼성 패스, 혹은 뭐 안드로이드 어쩌고저쩌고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 문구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웬만하면 건드리지 마시고 그 외의 것들 중에서 이상 야릇한 제목들이 있어요. 딱 보시면 여러분 아실 거예요. 심지어 제목이 아예 없는 어플도 있어요. 그런 것들은 잡았다 요놈이죠. 뭐 그런 것들을 우선적으로 지워보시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고클린은 단순히 이것뿐만이 아니고 여러 가지 좋은 기능들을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겸사겸사 한번 쭉 한번 살펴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리고요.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해보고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